회장님이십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연맹 이상연 회장님이십니다. 다음은 대구연맹 주영완 부회장님이십니다.
저기 찍어.
찍었어요.
다음은 왜 안 해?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등부 남자 1000m 1위 문성현 대구 성산중학교, 2위 박상빈 대구 성산중학교, 3위 윤승찬 충북 제천중학교 선수입니다.
찍는 건 좋은데 팔은 내려주세요. 아, 팔만 내려주세요. 팔만.
앞에 나와.
잠깐 너희들만 찍을게. 위에 있는 애들.
다음은 중등부 여자 1000m 1위 최지은 충북 제천여자중학교, 2위 전예슬 충북 제천여자중학교, 3위 이하음 경기 PIC 인라인클럽 선수입니다.
작게 나와도 옆에 꽉 채워서 찍는 거지.
너희들만 잠깐. 앞에 보세요. 앞에 보고.
다음은 중등 최강전 남자 포인트 3000m 1위 윤승찬 충북 제천중학교, 2위 윤예찬 충북 제천중학교, 3위 박상빈 대구 성산중학교.
좌우에 글씨 나오게 잡혀? 작게?
이런 건 찍지 말고 빠지갈랑 찍어. 빠지갈랑. 여기서 찍고 당겨서.
다음은 중등 최강전 여자 포인트 3000m 1위 전예슬 충북 제천여자중학교, 2위 최지은 충북 제천여자중학교, 3위 조여정 경기 PIC 인라인클럽.
우와, 성욱이에요? <laughs> 여정이에요. 이야, 잘 탄다, 이거. 와, 키 크네.
회장님들 아무도 안 왔어. 경북의 회장님하고 대구의 부회장님하고 아무도 안 왔어.
너희만 잠깐. 앞에 보세요.
성욱 카메라가
다음은 청장년부 남자 1000m 1위 배경태 경북 배경태 인라인, 2위 황유빈 경기 수원 인라인 선수입니다.
다르다, 성우가.
아니. 경북 회장님께서 회장님 직접 하시네. 이야.
사진 <laughs> 어떻게 나중에 우리끼리 맞죠? 나중에는 안 되겠다, 맞죠? 안 되겠다. 나중에 하음이 엄마, 예, 나중에 하음이 엄마.
앞에 찍겠습니다.
잠깐만. 와, 하나, 둘, 셋.
다음은 청장년부 여자 500m 플러스 D 1위 김태연 전북 전주 인라인클럽, 2위 양선민 서울 키즈팝 인라인 스쿨 선수입니다.
태연이 엄마 어디 갔어? 태연이 엄마 사진, 태연이 <laughs> 안 찍어주세요. 좀 찍어주세요. 아버님 빨리 찍으세요. 태연이 왔구나. 그래, 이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어머니. 화질이 제가 안 좋은 것 같아. 저격자 좋은 것 같아.
앞에 보세요. 앞에 보고.
다음은 중년부 남자 500m 플러스 D 1위 김종열 전북 김종열 인라인클럽, 2위 이창희 충북 충북 인라인클럽 연합, 3위 손혜우 경북 배경태 인라인 선수입니다.
대경도 참 오긴 한 명가 있는데?
저 축구팀 올라가도 돼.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직, 아직, 아직.
다음은 중년부 남자 1000m 1위 한충현 전북 전주 인라인클럽, 2위 김덕수 전북 전주 레이싱클럽, 3위 임태석 서울 서울특별시 롤러스포츠연맹 선수입니다.
마당새, 마당새, 마당새,
마당새요?
마당새, 마당새 잘생겼다. 댕기를 좀 따가.
마당새요. 아, 너무 웃긴다. 마당새요?
야, 중간 가르마 멋지다.
기다려요, 기다려요. 세 명이서 같이.
다음은 중년부 여자 500m 플러스 D 1위 김순희 대구 S클래스 인라인 아카데미 선수입니다.
마당새. 저희 오빠 보고 얘기하신 거예요. 마당새. 깜짝 놀랐네. 마당새.
다 실격 시켰어. 아, 밀어가 실격 시켰어.
아,
잠시만요, 혼자.
자, 혼자, 혼자. 자, 만세, 만세.
다음은 중년부 여자 1000m 1위 박다승 전북 전주 인라인클럽, 2위 이수연 경기도 H, 3위 고수정 경북 단천 롤러 선수입니다.
아빠 어디 갔지? 밤에 아빠 알아서 영상 찍네. 아, 저기 계시네. <laughs> 알아서 찍으시네. 나중에 단톡방에 좀 주인 오빠도 보내주세요. <laughs> 우리 방송만 좀 해달라고.
잠시만요.
다음은 실버부 남자 500m 플러스 D 1위 박병훈 충북 충북 인라인 클럽 연합, 2위 박원규 경기 수원 인라인, 3위 장용주 경북 단천 롤러 선수입니다.
저분이 잘 타시는 분 신청도.
아니야, 요번 처음 미팅하는 거야.
근데 원경이 뭐, 돈 받고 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중국 사무장인데,
운동 좀 하잖아.
조금 요즘에 트랙을 조금 많이 연습을 했어.
난 원경 할 줄 알았는데, 야, 이 충청도 다 꽂네. 충청도가 이 충북이 막 떠오르는데, 지금. 물어요! 제가 좀 찍어주세요, 형님, 나중에. 아, 물어! 나중에 저한테 넘겨주세요.
다음은 실버부 남자 1000m 1위 이종영 대구 파워풀 대구, 2위 권호상 대구 S클래스 인라인 아카데미, 3위 장복덕 경북 단천 롤러 선수입니다.
그래, 저 두 분 잘 타시던데 깜짝 놀랐네. 저 두 분 잘 타시던데. 우리가 이쪽이 이쪽 분야. 어차피 경기.
물에 뭐 붙인 거야?
잠시만요.
다음은 실버부 여자 500m 플러스 D 1위 장현 충북 인라인 클럽 연합, 2위 임덕순 경기 시흥시 롤러스포츠 연맹, 3위 황영희 대구 파워풀 대구 선수입니다.
3등 했네? 이게 3등 했네, 저 아줌마. 4명 나왔는데, 4등, 4등 했네. 이게 3등 했네. 꽂아봤지, 한 명 또.
옛날에 여자들 있잖아. 여자 굉장히 막 꼬잡고 이러더라고요. 깜짝 놀랐다.
다음은 골드부 남자 1000m 1위 조용두 경기 광명시 롤러스포츠 연맹, 2위 고상림 경기 대원 레이싱클럽 선수입니다.
내려오이소, 내려오이소. 뭐, 하루 종일.
수상을 한 90년 계속 나가는 이게 보통이 아니고, 그 경기대장님, 대구의 그 부회장님, 두 분을 다 많이
다음은 골든부 여자 500m 플러스 D 1위 심현옥 경기 대원 레이싱클럽 선수입니다.
대구 3등 하더라고요. 대구 3등도 하더니, 그 선생님 아들도
나 없습니다. 뭐라고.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다음은 슈퍼골든부 남자 500m 플러스 D 1위 이우정 경기 대원레이싱클럽 선수입니다.
예쁘다.
그냥.